안녕하세요, 윤파머입니다. 오늘은 서리태에 이런 새 피해를 막기 위해서 새총이라는 새 피해 경감제를 쳐보려고 하는데요. 매년 이 새총을 이용을 해서 새가 물지 않도록, 새가 먹지 않도록 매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쓰는 게 같이 이렇게 새몰이라는 약을 가지고 같이 쓰고 있습니다. 이거 뭐 홍보하려고 하는 영상은 아니니까 그냥 아, 이런 것을 쓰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설탕입니다. 설탕을 치면 새들이 안 먹는다고 해서 삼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우리가 이게 서리태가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이 설탕을 같이 섞을 거고요. 그리고 이 뿌리혹 박테리아가 잘 자랄 수 있게 해준다는 몰리, 몰리브덴까지 같이 분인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몰리브덴은 일 킬로그램에 일 그램 정도니까 삼 킬로그램이니까 삼 그램 정도 넣고요. 그리고 얘 설탕 뿌리네.
아니, 거세기 그거 먼저 해야지 지금.
아니, 설탕 뿌려갖고 같이 섞어버려.
이거 될까?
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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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지금
넣었어, 넣었어. 응. 자, 이렇게 설탕을 뿌려주고요.
이게 거세기 몇 킬로 몇 용이지?
줘봐봐.
그냥 아니 적당히 나는 듣니 <laughs> 적당히 돼.
음.
나는 됐어.
이걸 섞어야지, 처음부터.
가만 있어. 나 통일을 해 이제.
응.
어우 냄새 마스크 쓰고 있네. 설탕 좀 더 갖고 왔죠 그러면.
아이, 충분히, 여기, 여기다 사게?
그것도 해야 돼 똑같아.
응.
이렇게 해갖고 그늘에서 말려.
자, 이렇게 서리태 이 새 피해 경감을 위해 경감제를 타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는 메주콩, 메주콩도 똑같이 설탕, 여기는 설탕 한 컵 반 썼고요. 오 킬로그램에서. 그리고 새피해 경감제, 그리고 똑같이 몰리브덴을 분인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래 저는 그늘에다 널어.
음. 자, 이렇게 다 처리가 끝나면 그늘에서 잘 마를 수 있게 깔아줍니다.
그늘에서 말리면 돼. 내일 뭐 파종해도 상관없어. 그렇게 갖고 가버려야 돼.
음.
내일. 바꾸면 드물어야 돼. 그래야 굵어. 메주콩도 드물어야 굵긴 하지. 콩은 진짜 드물어야 돼. 응, 살살해. 내가 내가.
자, 이렇게 약품 처리가 끝나면 그늘에 잘 말려서 파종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마르기만 하면 바로 파종이 가능하시다고 하거든요. 저희는 이대로 놔뒀다가 내일, 내일 파종을 하도록 할게요. 꼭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고, 새 피해로 인해서 더 이상 피해를 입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설탕은 그 유튜버 만석군 티비에서 보고 응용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좋은 정보가 많이 있더라고요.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많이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윤파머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